늦가을 햇살이 건물 벽을 비스듬히 타고 내려오던 오후, 부안은 보통의 시골 마을과 조금 달랐다. 장보러 나온 주민들이 카트를 끌고 지나가는데 발걸음이 공연장 쪽에서 멈칫멈칫 잡아당겨지는 표정이었다. 바람은 얇게 불었고 은행잎 냄새가 났다. 부안예술회관 입구에는 손글씨로 적은 안내문이 붙어 있었다. 오늘 국악 콘서트. 그러나 오늘을 공연이라고만 부르기에는 무언가 부족했다. 이곳에서 벌어진 일은 오래된 소리와 지금의 심장이 같은 속도로 뛰겠다는 꽤나 야심찬 약속에 가까웠다. 제목은 락. 기쁨이라는 뜻을 품은 한 글자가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부르는 호명이 되었다. 문이 열리자 낯익은 냄새와 낯선 질감이 함께 흘러들었다. 장구 가죽에서 나는 묵직한 향, 무대 위 조율을 마치는 해금의 가는 떨림, 객석에 앉은 관객의 겨울 외투에서 풍기는 세제 냄새까지 뒤섞였다. 전북도립 국악원 연주진이 차분히 자리를 잡았다. 구호는 없었지만 방향은 분명했다. 우리는 국악으로 말합니다. 국악으로 관계합니다. 리허설에서 지휘자가 남긴 한 문장이 오늘의 목적을 선명하게 대신했다. 전통을 유리벽 속에 넣어 보존하는 태도가 아니라 지금 여기의 언어로 다시 살아 움직이게 하려는 태도. 악기는 전시품이 아니라 문장부호였고 장단은 시간표가 아니라 호흡이었다. 조명이 낮아지고 첫 소리가 아주 조용히 표면을 건드렸다. 남도 아리랑의 편곡이었다. 관악이 바람처럼 스며들고 장구가 발자국을 내며 뒤따랐다. 진도 아리랑의 서늘함과 밀양 아리랑의 생기가 한 멜로디에서 공존하는 순간 객석의 숨이 얇아졌다. 한 노인은 두 손을 무릎 위에 포개고 등을 더 세웠다. 과거의 노래를 복원하는 행위가 아니라 오래 버틴 감정을 현재형으로 발음하는 일이었기 때문이다. 마지막 잔향이 천장으로 올라가 사라질 때까지 박수는 나오지 않았다. 박수보다 먼저 건너야 할 침묵이 있다는 걸 모두가 직감으로 알았다. 해금 독주가 이어졌다. 제목은 Abstraction. 구체적인 장면을 그리는 대신 마음의 윤곽을 긋는 곡. 처음엔 실처럼 얇았다. 물수제비가 번지는 것처럼 가벼운 선이 몇 번 겹치자 선의 굵기가 조금씩 달라졌다. 셋째 마디에서 아주 미세하게 떨린 비브라토가 박동으로 번졌고 낮게 내려앉은 음에서는 말로 옮기기 어려운 그리움이 묻어났다. 관객은 분석을 멈추고 감각을 켰다. 해금은 질문을 던지지 않고 다만 마음속 서랍 하나를 조용히 열어주었다. 곡이 끝났을 때 몇 사람은 손등으로 눈가를 조심스럽게 훔쳤다. 슬펐다 혹은 기뻤다로 정리되지 않는 감정이 그 사이의 촉감이 객석 전체를 얇게 덮어버렸다.
분위기가 충분히 가라앉았을 때 무대가 살짝 미소를 지었다. 동요 메들리가 시작됐다. 반달, 섬집아기, 산토끼. 이름만 들어도 누구나 허밍할 수 있는 노래들이 해금과 양금, 대금의 역질문을 통과한 뒤 전혀 다른 풍경으로 태어났다. 기본 멜로디는 남겨두고 화성의 색을 달리하자 동요는 아이들의 노래라는 좁은 방에서 빠져나와 모두의 기억이 되었다. 아이는 처음 듣는 편곡에 반짝이는 눈을 멈추지 못했고 어른은 잊고 지내던 집안의 낮은 창, 비누 거품, 오후의 햇빛 같은 사소한 풍경을 불쑥 떠올렸다. 어느 가족은 손뼉을 살짝 맞추며 리듬을 탔다. 국악이 어렵다는 선입견이 무력해지는 순간이었다. 전통은 멀리 있지 않았다. 방금 전 우리 옆에 앉아 있었다. 그 다음 무대는 국경을 건넜다. 바람의 노래, 양금의 투명한 알갱이가 새벽 이슬처럼 바닥을 깔자 낮고 묵직한 마두후르가 들어와 음의 그림자를 만들었다. 하나는 하늘을 닮았고 다른 하나는 땅을 닮았다. 서로를 밀치지 않고 당기며 중간의 온도를 찾아가는 동안 얼굴 표정 같은 감정이 아닌 등줄기에 스미는 감각이 객석을 채웠다. 자막도 통역도 필요 없었다. 현의 떨림은 근육이 먼저 이해했고 국경은 어휘보다 느렸다. 끝나고 나서 박수는 연주자에게만이 아니라 서로의 다름을 환영하는 사람에게 주는 인사처럼 오래 이어졌다. 그리고 김다현이 걸어 나왔다. 객석의 온도가 한 단계 높아졌다. 트로트로 이름을 알린 목소리지만 오늘의 그녀는 장래의 표지판을 무시하고 사람에게 닿는 문장을 만들고자 하는 가수였다. 첫 곡은 스승에게 바치는 헌사, 과장된 기교를 덜어내고 말하듯이 시작했다. 자음과 모음을 또렷이 세우면서도 문장 끝에 남기는 반 호흡으로 뒷이야기를 열어놓았다. 양금의 섬세함, 대금의 숨, 해금의 선율이 그녀의 음색을 품었고 음악은 설명을 넘어서 안부가 되었다. 두 번째 곡은 익숙한 민요 정서를 오케스트라적 질감으로 옮겨 시간대를 바꾸듯 들려주었다. 대규모 편성 없이도 서사가 가능하다는 걸 입증하는 밀도가 높은 몇 분이었다. 절정은 마지막 곡 카네이션의 노래에서 찾아왔다. 어머니께 바칩니다. 단 한 문장이 무대를 멈추게 했다. 낮게 시작한 양금이 발을 깔고 그녀가 아주 작게 첫 음절을 올렸다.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의 해석이 필요 없었다. 관객은 각자 마음속에 한 사람을 떠올렸고 그 사람에게 건네지 못한 수많은 말이 한음 한음 사이로 배어나왔다.
끝나자마자 터지는 박수 대신 고요가 먼저 지나갔다. 그 고요를 조용히 통과한 뒤에야 사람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손바닥을 깼다. 환호보다 무거운, 감사에 가까운 박수였다. 전통을 보호하려다 박제해버리는 오류를 피하고 현재의 감정에 맞춰 다시 호흡시키는 일. 그래서 덜 진지해지거나 덜 깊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정확해지고 더 설득력 있어진다. 객석은 또 한 번 놀랐다. 입장료 5,000원. 점심 한 끼보다 가벼운 가격으로 수백 년을 버텨온 소리를 오늘의 맥박으로 듣는 경험. 예술의 문턱을 낮춘다는 말이 구호가 아니라 실행일 때 그 결과가 얼마나 분명한지 이 공연이 몸소 보여줬다. 공연장을 빠져나오며 사람들은 저마다 이 밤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접어 넣었다. 누군가는 아이의 손을 잡고 계단을 내려가며 해금은 왜 저렇게 울어? 라는 질문을 받았다. 그럴 때가 있어. 정답은 그 정도면 충분했다. 어떤 관객은 휴대폰 메모장에 양금, 별빛 같은 소리라고 적었다. 또 다른 관객은 로비에서 엽서를 사서는 방금 들은 곡의 제목을 적어 누군가에게 보낼 생각을 했다. 음악은 사라지지 않았다. 등받이 자국처럼 나중에 문득 손을 멈추게 만드는 잔향으로 남았다. 오늘 무대는 그 문장을 완벽히 증명했다. 해금의 얕은 선도, 마두후르의 두꺼운 선도, 트로트의 친밀한 선도 같은 방향으로 걸었다. 이 공연이 특별했던 이유는 좋은 연주 이전에 좋은 관계를 먼저 세웠기 때문이다. 악기와 악기, 연주자와 관객, 전통과 지금, 현지와 타지 그 사이의 간격을 메우는 일을 소리로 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작품을 본 것이 아니라 이야기 안으로 들어갔다. 김다현의 존재감은 그 사이에서 균형추처럼 작동했다. 대중 무대에서 쌓은 호흡으로 전통의 결을 해치는 대신 관객이 들어올 문턱을 낮춰주었다. 고음을 자랑하기보다 누구에게 건네는가를 먼저 고민하는 태도, 그래서 더 멀리 가는 울림. 오늘 그녀는 거대한 전광판 대신 종이 티켓을 든 관객 앞에서 더 큰 일을 해냈다. 소리를 다시 사람의 자리로 데려온 것, 그게 음악의 본업임을 상기시킨 것, 이날의 부안은 국악을 보았다가 아니라 국악을 같이 들었다로 기억될 것이다. 오래된 가락은 현재형으로 발음됐고 전통은 오래된 것이 아니라 오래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것이라는 말은 추상이 아닌 구체가 됐다. 5,000원짜리 종이 티켓은 단순한 입장권이 아니었다.
전통과 현대를 잇는 통로였고 다음 세대로 넘어갈 조용한 열쇠였다. 벽을 허무는 방식은 거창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오늘처럼 정확하고 다정한 소리라는 사실도 함께 증명됐다. 공연은 끝났지만 초대는 계속된다. 낡은 동요가 새 표정으로 돌아와 어른의 어깨를 토닥이고 멀리서 온 마두후르가 양금과 숨결을 나누며 지구촌의 바람이 같은 방향으로 분다. 아리랑은 기억을 호출하면서도 현재를 살리고 한 가수가 자신의 이름보다 우리의 이야기를 더 크게 발음한다. 내일 이 음악은 또 다른 도시로, 또 다른 마음으로, 또 다른 세대로 번져갈 것이다. 그게 전통이 살아있는 방식이고 부안이 남긴 더없이 아름다운 시작이다.